안녕하세요, 베가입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예, 먼저 이 차트는 지금 비트코인 달러 코인베이스 어, 네 시간봉 차트고요. 예, 지난 방송들에서 제가 여러 번, 어, 말씀드렸던 건데, 예, 그거 먼저 말씀, 카운팅 먼저 말씀드리면, 예, 요 빨간색 더블유엑스와이 파에서, 예, 그리, 예, 여기서 이제 이 주황색 추세선이 깨질 때, 요때 이제, 요때 이제 리스크 관리 해야 된다. 예, 그런 말씀 이제 많이 드렸었죠. 예, 그래서 뭐 저는 뭐 여기 이제, 어, 이십사 케이, 예, 이십사 케이 여기가 이제 깨지면서, 음, 예, 요, 깨지면서부터 좀, 어, 현금화를 많이 했고요. 많이 해, 했고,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이 노란색 추세선, 예, 요게 깨지면은 빨간색 더블유엑스와이파가, 예, 요 이제 조정 파동으로 올라간 이 상승 파동이, 어, 종료가 된 게 확인이 된다. 예, 그런 말씀 여러 번 또 드렸었죠. 예, 그, 예, 그리고 음, 그 이, 이 오엑스 라인, 빨간색 더블유엑스와이파의 오엑스 라인인 이 노란색 추세선이 깨졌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음, 이제 이때, 어, 좀 리스, 어, 리스크 관리 관점에서 좀 보수적으로 많이 봐야 된다. 예, 그런 말씀 많이 드렸었죠. 왜냐? 예, 왜냐면은, 자, 어, 이제 요 올라간 요 큰 그림, 예, 이거는 이제 일봉이고요. 일봉 차트고, 음, 자, 예, 로그 차트에서 좀 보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빨간색 더블유엑스와이파, 예, 그리고 빨간색 더블유파는 파란색 더블유엑스와이, 그리고 빨간색 와이파는 파란색 더블유엑스와이, 예, 이렇게 내려가는 파동에서 이, 어, X, 파란색 엑스파, 이게 종료된 걸 수 있다. 예, 이게 종료된 걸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러면은 이제 뭐 이 더블유파에 상응하는 만큼 이제 와이파가 내려와야겠죠. 예, 예, 요런 시나리오가 열리기 때문에, 예, 이런 시나리오가 열리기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 예, 그런 말씀 드렸었고요. 예, 여기서 이제 요 빨간색 엑스파가 더 작아도 되느냐, 예, 이 파란색 엑스파들보다 이게 더 작아도 되느냐, 이, 이렇게 이제 말씀하실 분들도 계신, 계실 수 있는데, 예, 그래서 요것도 이제 계속 보여드리죠. 예, 글렌 닐리 책에서는 이런 것도 가능하다. A, B, C, X, A, B, C. 예, 이거 이제 여, 여, 계속 제가 이제 보여드리고 있고요. 음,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진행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게 물론 확정되는 건 아닙니다. 확정적인 건 아니지만, 예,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는, 어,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예, 음, 좀 조심해야 된다. 그런 말씀 계속 이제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다시 이제 네 시간봉 차트로 돌아와서, 예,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큰 폭의 하락, 어, 시나리오만 있느냐, 예, 그런 시나리오만 있느냐, 예, 그렇진 않습니다. 또 어떤 시나리오가 있냐면, 어, 요런 식으로, 음, 자, 요 파란색 더블유엑스와이파는 종료가 됐지만, 예, 이게 하나의, 어, 큰 빨간색 더블유파고 엑스파 조정 후에 다시 이 와이파가 올라갈 수도 있다. 예, 요런 이제, 어, 더 이제 어, 가, 어, 상승 이제 조정 파동이, 어, 더 남아있는, 예, 이런 식의 카운팅도 가능하다. 예, 이런 말씀 드렸었죠. 예, 그러면은, 어, 이거는 이렇게 될 거니까, 예, 이렇게 될 수도 있으니까 뭐 매수 관점에서 봐야 되느냐, 예, 지금 그렇게 생각하진 않습니다. 예, 먼저 일단 이 노란색 A, B, C 파동이 종료가 됐느냐, 이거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겠죠. 이게 종료가 됐다고 보기에는, 됐다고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C파가 너무 짧다. 예. A, B, C에서 C파가, C파는 보통 A파와 이제 비슷한 길이로 나오거나 혹은 이제 A파보다 더 길게 나오는 케이스가 더 많습니다. 요 C파는. 예, 물론 이제 A파보다 어, C파가 짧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올 수도 있는데, 예, 그때는 자, 음, A파 길이에 C파가 A파 길이에 최소 영 점 육일팔, 어, 배만큼은 채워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결국에는 요, 어, 십구 점 일 케이, 예, 십구 케이 근처죠. 예, 여기까지는 내려와 줘야지 이게, 어, C파의 길이가, 어, 어느 정도 좀 최소 어떤 길이적인 어떤 요건을 채우게 된다. 예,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는 요 C파가 다 나왔다고 보기에도, 어, 너무 짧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이제 요 파란색, 어, 라인을 찍게 되면, 파란색 라인을 찍게 되, 어, 이 이제 파란색, 이 초록색 네모 박스죠. 여기가 이제 요, 여기 저점, 그리고 여기 저점을 이제 가지고 만든 박스 구간인데, 최소 여기까지 내, 내려와 줘야 되는 거고요. 예, 요게 이제 C파가 끝나려면, 예, 그게 아니라 뭐 더 내려와서, 예, 여기 이제 초록색 이 여기 십칠 점 오 케이죠. 십칠 점 육 케이 여기 저점, 예, 여기 근처까지도 사실 내려와도 A파랑 길이가 비슷해지는 거기 때문에, 예, 음, 오히려 더 뭐 그럴듯한 거지 이게 뭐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예, 그래서 결국에는, 어, 지금 현재로서는, 어, 이런 식으로 더블유엑스와이로 올라갈 거라는, 어, 근거는 현재는 없는 상태고, 이렇게 간다고 하더라도 이 C파가 다 나왔다는 보장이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오히려 지금 오히려 좀 짧아 보이는 거죠, C파가. 예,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어, 이렇게 될 거라고 생각해서 매수 관점으로 보기는 좀 어렵다. 예, 그런 말씀 드리고요. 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어, 이제 파-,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을 다시 좀 이제 정리를 하자면, 예, 어, 이 파란색 X파가, 예, 종료가 된 게 확인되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큰 폭으로 내려가서, 예, 십칠 점 육 케이를 깨고, 어, 저점을 깨고 내려갈 수도 있는 확률도 있고, 예, 화-, 그럴 확률도 있고요. 그리고 그게 아니라면은, 예, 여기를 이제 지켜준다면, 어, 올라갈 수 있는, 예, 더블유엑스와이로 다시 이제 또 한 파동 올라갈 수도 있는, 예, 그런 시나리오도 있다. 예, 근데 그렇지만 그 둘 중에 뭐가 될지는 아직 확정이 되지가 않았다. 예, 그래서 뭐 일단은 이 초록색 네모 구간, 예, 여기를 일단 깬다면, 깨면서 만약에, 어, 매도세가 이러면 붙을 수 있거든요. 예, 붙으면서 여기, 어, 십칠 점 육 케이 저점 여기까지도 만약에 깬다. 그러면은 이제 요런 식의 시나리오가 좀 확률이 높아질 테고요. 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어, 음, 여기 뭐 이 네모 박스 구간이나 아니면은 뭐 십칠 점 육 케이를 어, 지키면서, 어, 예, 지키고 반등을 해서, 예, 반등을 해서, 음, 최소, 어, 요 라인이죠. 오비 라인. 예, 요 라인을 이제 돌파를 한다, 만약에. 예, 돌파를 한다면, 예, 지금은 아닙니다. 지금 넘어가는 거는 뭐 별로 이제, 어, 그렇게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여기를 최소한 여기까지는 찍고 나서, 예, 그리고 나서 돌파를 해준다. 예, 그렇게 되면은 뭐 아니, 예, 예, 예. 어, 그렇게 되면, 그렇게 되면은 오비 라인을 돌파를 해줬을 때, 그때서야 이제 요런 식의, 어, 확률을, 어, 생각할 수가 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또 하나 봐야 되는 게, 또 하나 봐야 되는 게, 요런 식으로 간다고 했을 때, 사실 요 X파가 어디서 나올지는 지금 모르는 거거든요. 여기서 뭐 C파가 짧지만, C파가 짧지만, 어, 여기서 지금 나왔을 수도 있는 거고요. 예, 확률은 뭐 높지, 높다고 보진 않습니다만, 예, 아니면은 뭐 여기를 찍을지, 아니면 뭐 여기를 찍을지, 예, 이거는 모르는 거고, 그리고 어, 설령 여기를 찍고, 예, 여기를 찍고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어, 자, A, 뭐, B, C, 예, 이런 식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도 떨어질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어, 요런 구간에서, 어, 매수를 잡는다, 혹은 뭐, 음, 여기, 여기서 이제 매수를 잡는다라고 했을 때는, 예, 그때는, 어, 좀, 어, 매수를 할 수는 있겠지만, 어, 요거는 이제 상당히 리스크가 있는 매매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손절 라인을 확실하게 잡고, 어, 매수를 하려면 할 수 있을 거고요. 예. 그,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어, 사실 그렇게 매력적인, 어, 이제 뭐 매수를 추천할 만한, 예, 그런 자리는 아닙니다. 사실은. 예, 반등 후에 다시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오히려 뭐 그러면은 어디서, 어, 매수를 받는 게 더 좋겠느냐. 만약에 이런 식으로, 어, 이 저점이 어디가 됐건, 예, 적어도 이제 뭐 십칠 점 오 케이를 지키는 선에서 반등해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예, 올라간다고 했을 때는, 어, 지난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 이 최고점, 예, 이 최고점 육십구 케이 그리고, 어, 사십팔 케이를 이은 요 추세선, 예, 이 하락 추세선이 지금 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돌파를 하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 예, 이거를 돌파를 하게 되면, 어, 상당히 큰 폭으로, 어, 이제 조정 반등이라고 할지라도 상당히 큰 폭으로, 예, 올라갈 수 있다. 예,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예, 음. 적어도 뭐 만약에, 어, 이제 일반 차트 하에서 영 점 삼팔이 되돌림만큼만 한다. 만약에. 예, 이게 뭐 삼팔이 되돌림을 할 수도 있고 영 점 오 되돌림을 할 수도 있는 거겠죠. 근데 뭐 삼팔이 되돌림만 한다. 예, 그렇게 하더라도 삼십칠 케이까지, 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 예, 어, 삼십, 예, 삼팔이까지만 하, 어, 하더라도요. 그리고 만약에 영 점 오까지 반등을 한다. 그러면은 뭐 사십삼 케이 때까지도 반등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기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 바깥쪽에, 가장 바깥쪽에 있는 이 노란색 추세선, 예, 요 하락 추세선 돌파를 확인하고 매수를 해도 늦지 않다. 예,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음, 자, 음, 지금까지 이제 말씀드렸던 거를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어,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 거죠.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예, 아, 네 시간 봉으로 보겠습니다. 네 시간 봉으로 보자면은, 예. 어, 먼저 뭐, 음, 요, 어, 저점 십칠 점 육 케이 하고 요 노란색 추세선, 예, 요 사이에서의 매매는, 어, 사실, 어, 어떤 큰 방향성이 확정되지 않은, 사-, 않은 상태에서의 움직임이거든요. 예, 여기서 뭐 올라갔다 내려갈 수도 있는 거고요. 예. 그래서 요 구간에서는 사실상, 어, 큰 메리트가 있지는 않다, 매매에 있어서. 예, 그래서 저는 뭐 적극적으로 뭐 매매할 생각은 없습니다. 뭐 일부 뭐 소액 뭐 이제 크지 않은 비중으로, 크지 않은 비중으로 요 만약에 뭐 쐐기 모양을 뭐 상단으로 이탈한다던가 그러면은 뭐, 어, 약간 뭐 롱 관점에서 롱을 좀 칠 수도 있겠지만, 예, 어느 정도 반등하다가 떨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어, 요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의 매매는 뭐 적극적으로 하지는 않을 것, 아, 않을 겁니다. 예, 매매를 하긴 하겠지만, 예, 이 구간에서의 매매를 뭐 적극적으로 추천하진 않고요. 예, 그래서 오히려 뭐 좀 더 기다려서, 좀 더 기다려서 요 이제, 어, 하락 추세선, 큰 하락 추세선 돌파를, 어, 확인하고 사도 늦지 않는다. 돌파 후에는 큰 반등을 기대한다. 예, 음, 그냥 올라간다면, 이 저점 십칠 점 육을 깨지 않고 그냥 올라간다면 이 노란색 추세선 돌파 후에, 어, 눌림에서 이제 매수를 해도 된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요, 요 구간에서는 뭐, 요 안에서는 뭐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든지 간에, 예, 이 노란색 추세선을 넘지 못하고, 어, 하락 돌파해서, 예, 하락해서, 어, 십칠 점 오 케이를 깬다. 저점을 깬다. 예, 그때는 이제, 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뭐 더블유엑스와이 형태로 이제 떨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 예, 그때는 이제 저점 갱신했을 때 매수해 볼 수 있는 자리들이 있습니다. 예, 이 자리들에서 매수를 해보겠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요 자리들은, 어, 이제 어떻게 잡은 거냐면, 어떻게 잡은 거냐면, 여기 이제 아래꼬리죠. 여기 아래꼬리 이제 십육 점 이 케이 근처, 예, 십육 점 이 케이 근처. 그리고 그 다음이 여기, 예, 여기죠. 여기가 이제 이천십구 년도 고점인 인, 인 건데, 예, 여기가 대략 뭐 십삼 점 팔 케이 근처, 십삼 점 팔이나 뭐 십삼 점 구 케이, 예, 요런 자리들입니다. 예, 그리고 뭐 혹시 뭐 더 내려간다면은 뭐 십이 케이 대, 예, 뭐 요 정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만약에, 어, 저점을 깨고 내려가면은 요런 자리들에서 일부 매수를 받아보고, 매수를 받아보고, 어, 이제 뭐 큰 거래량으로 만약에 이걸 깬다, 예, 그러면은 뭐 매-, 매수받지 않을 거고요. 근데 뭐, 어, 거-, 찍고, 어, 매-, 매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꼬리를 이제 만들어낸다. 예, 그럴 때 이제 어, 일부 진입해보겠죠. 소-, 당연히 이제 손절은, 어, 들어간 자, 예, 이, 요 이제, 어, 저점을, 어, 만든 꼬리가 있는, 예, 그 꼬리 밑에 쪽, 예, 꼬리 이제 최저점이겠죠. 예, 거기를 이제 손절로 잡고 이제 뭐 매-, 일부 매수를 받아보고, 예, 그리고 첫 번째 반등 구간에서 절반은 익절하고 나머지는 본절에 스탑 걸고 홀딩을 하고, 예, 그게 깨지면은, 예, 이 그 다음 이제 매수 구간에서, 어, 매수를 또 잡아보고, 예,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뭐 매수를 잡지 못했다 그러면은 뭐 반등하는 것을 확인해서 이 노란색 추세선을 다시 돌파할 때, 예, 그때 또 매수하면 되는 거거든요. 예.
음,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할 것 같습니다. 예, 떨어졌을 땐 그렇게 할 거고, 아니고 뭐 저점을 깨지 않고 십칠 점 오를 깨지 않고 만약에 그냥 올라간다. 예, 그때는 이 노란색 추세선을 돌파를 확인하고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겠다. 예, 그래서 뭐 지금 당장은 뭐 이 불확실한 구간 안에서 굳이 이거를 뭐 매매를 하려고, 예, 애쓸 필요가 없다. 예, 여기서 이제 어떤 이 작은 구간에서의 어떤 방향성을 지금 예측하기는 지금, 어, 시나리오도 많고, 예, 예측하기는 쉽지 않은 지금 상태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음, 오히려, 예, 이, 어, 이제 크게 내려갔을 때, 예, 크게 내려갔을 때 이제 저점을 잡을 수 있는, 어, 기회, 기회를 잡거나 아니면은 뭐 이 노란색 추세선을 돌파했을 때, 어, 큰 폭으로 올라갈 수 있는, 예, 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예, 그때를 노리겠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뭐 앞으로 더 이제, 어, 추가적인 움직임에 대해서, 어, 앞으로도 이제 계속 제가 뭐 이제 차트를 보면서, 어, 추가적인 게 보일 때마다 이제, 어, 방송을 올릴 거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확인을 하시려면, 예, 구독 이제 눌러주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예, 오늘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예. 음, 리스크 관리 잘 하시면서, 예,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